오리지널 웹 콘텐츠는 생쇼TV가 짱! 구독! 짱! 좋아요! 짱! 재미가 짱! 완전 짱! 넘버원 오리지널 웹 콘텐츠 짱! 생쇼TV.
제목 손이가요 손이가. 안녕하세요. 25살 남학생입니다. 1년 전에 만났던 여자친구가 잠자리에서 제 애널을 <laughs> 손가락으로 자극해줬는데 처음에는 기분이 너무 이상하고 불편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자꾸 생각이 나서 시도해보게 됩니다.
<laughs>
그리고 최근에는 우연히 남자와 애널 관계를 시도해보게 됐는데요. 정말 신세계를 경험했습니다.
이게 뭐야 대체?
남자를 좋아하고 성적으로 끌리거나 신체적 반응이 오지는 않는데 애널을 할 때는 잘 느끼게 됩니다. 성 정체성까지 혼란이 오네요. 이제 여자와 관계를 해도 충분히 만족감을 느끼기 힘듭니다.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야, 예, 심각한데요, 이거 지금.
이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뭐 우연히 그 커피숍을 가게 됐어요 이것처럼 <laughs> 우연히 남자와 애널 관계를 뭐 아무렇지 않게 이야기해. 어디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?
어떡해요.
그럼 혼자서도 한다는 얘기잖아.
아, 근데 그런 정도 지금 벌써까지 행동까지 옮겼다면 이거는 상황은 이미 벌어진 거예요.
아니, 근데 우리 요 전사연은 또 반대 경우 아니었나요? 저에겐 이상한 패티시가 있어서 고민입니다. 애널에 집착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이 패티시 어떻게 극복하면 좋을까요? 그분하고 한번 조인 한번.
아, 괜찮네.
괜찮네.
기가 막히겠네요. 그분을 만나세요.
그분을 만나세요.
아, 쉽게 간다. <laughs> 손 안 대고 코 풀었네.
<laughs> 손 들고.
근데 이분은 이 상대가 남자건 여자건 상관이 없고 똥꼬애자잖아요, 이분은. 괜찮아요. 그 자체를 좋아하는 건데.
저렴하게 형님 똥꼬해자. <laughs> 애널리스트, 애널리스트.
뭐예요? 애널리스트.
그게 또 글로 가나 또. 그래, 사람이 좋아야 되는데 특정 부위가 좋다는 이게 좀 문제거든요.
그러니까 너무 자극적인 것만 계속 해서 그래. 이 전 여자친구인지 전 여자친구인지 그 사람의 문제인 거야.
무심코 찌른 한 번의 실수가 그 남자를 이렇게 만들었네.
전 여자친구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. <laughs>
<laughs> 난쟁이가 쏘아올린.
어떡해요, 여보. 빨리 결론을 좀 내주세요.
이게 그 지금 성정체성까지 문제가 되니까 약간 좀 변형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면 성인용품 이런 거나, 제가 이번에 수업한 애들 졸업여행 데리고 오사카 갔다 왔잖아요, 며칠 전에. 성인용품 샵이 있는 거야, 샵이. 5층이야. 근데 거의 한 7, 80%는 다 DVD고 전부 다.
아.
그리고 20, 30%가 이제 용품인데 여자께 훨씬 많고. 그래, 그런 성인용품 도움을 좀 받아서 일단은 여자 관계는 일단 어떻게든 살려야 되니까 이 불씨를 완전 이쪽 배로 갈아타면 안 되니까
근데 지금은 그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지만 아직 많은 경험을 안 했을 것 같아요. 경험해보면 더 좋은 것도 훨씬 많습니다.
이제 막 눈 뜬 맞들인 딱.
네, 근데 하필 눈을 처음에 거기로 뜨는 바람에 목이 막 메이네. <laughs> 네.
어떡해요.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힘내세요.
<laughs> 목이 힘내서 더 하라고?